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장 일 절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후에 아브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시되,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 어쩌면 성경을 통틀어서 가장 이해가 되지 않는 장면 중에 하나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 그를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바로 그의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라는 하나님의 시험입니다. 하나님은 때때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하여서 시험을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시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허락하시는 이 시험은 때때로 이해가 되지 않고 때로는 따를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시험에는 하나님의 목적들이 있음을, 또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삶에 함께하고 있는 시험에는 어떤 목적이 있는지, 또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허락하시는 시험을 통하여서 무엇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길 소망합니다.
먼저 우리는 오늘 이 시험을 통하여서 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바치라라는 이 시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아브라함에게 이삭이라는 아들은 어찌 보면 목숨보다 더 소중한 아들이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사라를 통하여서 이 아들을 얻기까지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던 해에 드디어 아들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직접 그 아들의 생명을 취하고 하나님께 불로 태워 번제로 바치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 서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아들, 오랜 시간 시간이 흘러서 기다림을 통하여 얻은 그 아들을 이제 바치라고 하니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왜 아브라함에게 이런 시험을 허락하시고 왜 이런 시험을 주셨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이 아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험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사랑하는 독자 이삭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등장합니다. 이 절에서 나오는 말씀이시죠. 어, 이미 아브라함의 마음에 이삭이 가득 차 있었던 것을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잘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제가 이전에 들었던 설교 가운데 어, 우리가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우상이다라는 설교를 들은 적이 있는데요. 그 대상이 내 가족이어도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 제 머릿속에 아직도 강렬하게 남아있는 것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은 어쩌면 아브라함의 마음 가운데에서 그런 모습을 발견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 존재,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바로 그 존재. 하나님은 아브라함이 그 마음을 돌이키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아마도 아브라함은 이삭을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자신의 마음이, 자신의 눈이 어디를 향해 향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했을 것입니다. 예전과 같이 하나님만을 바라보았던 마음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을 떠나 자기 자식만을 바라보고 있었던 자신의 두 눈을 발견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성찰 가운데에서 아브라함은 다시금 내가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사랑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의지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마음에 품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계명 가운데 첫째 되는 계명을 우리의 마음과 목숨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미 이러한 계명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세상 그 무엇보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도 잘 알고 있고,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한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을 사랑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것들을 사랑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시험과 고난이 찾아올 때 우리는 잠시 발걸음을 멈추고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내가 쫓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지금 내가 사랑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지금 나의 마음 가운데 충만하게 있는 것은 무엇이 되고 있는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듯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의 마음에 가득 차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가 정말로 사랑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돌아볼 수 있는 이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으로 가득 찰 수 있기를, 내가 가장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자신 있게 당당하게 우리의 삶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는 오늘 이 시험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는, 신뢰하게 만들기를 소망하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 모리아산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말씀한 곳에, 말씀하신 곳에 이르러 제단을 쌓았고 그 위에 이삭을 제물로 올렸습니다. 그리고 지체 없이 이삭을 죽이기 위하여 칼을 뽑아 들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떤 마음으로 아들을 향하여 칼을 빼 들었겠습니까? 어, 제가 이전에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도 그냥 아브라함의 믿음이 참 대단하다라는 정도까지만 느꼈는데요. 제가 부모가 되고 아이들을 낳고 아이들을 기르다 보니 이 마음이 감히 상상이 되지 않더라고요. 아브라함은 정말 어떤 마음으로 자기 자식을 향하여서 칼을 뽑아 들었겠습니까? <clears throat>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순종했다. 이 말 이외에 그 어떤 것으로도 아브라함의 마음을 대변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태가 끊어진 것 같은, 사람의 생각으로는 모든 태가 막힌 것처럼 느껴진 이 아브라함과 사라의 몸을 통하여 아들 이삭이 태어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경험하면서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일하신 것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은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며 전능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깨달았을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능치 못함이 없으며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는 분이라는 사실을 그는 삶으로 체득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험을 통하여서 이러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고 확인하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말씀에 순종하여 이삭을 바치려 함을 통하여 이 믿음의 시험을 통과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십구 절의 말씀에서는 하나님이 죽은 사람까지 살리실 수 있는 분임을 믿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순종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도 이런 믿음이 정말로 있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이러한 믿음을 보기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기를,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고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는 믿음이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흐르고 있음을 하나님은 지금도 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혹 우리에게 시험과 어려움이 닥치고 환난과 고난 때문에 힘들어하고 계십니까? 우리에게 닥치는 문제들은 어쩌면 우리의 믿음을 가늠해 보는 시금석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문제들 앞에서 근심하고 염려하고 슬퍼하고 낙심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기를 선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순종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하여 믿음의 조상으로서 지금도 우리에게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본을 따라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끝까지 믿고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은 불신앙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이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소설이라고 얘기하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진리는 없다라고 얘기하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으며 각자 자신이 신이 되고 각자 자신이 진리라고 말하는 그러한 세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대를 살아가면서 무엇을 의지하고 무엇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만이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나침반이 되며 그것만이 우리를 세상을 감당할 수 있게 만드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가 손에 쥐고 있는 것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며 맞닥뜨리는 고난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과 사랑을 시험할 수 있는 기회인 줄로 믿습니다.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기도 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더 신뢰하면서 살아가는 잘못을 범하고, 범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이 세상 가운데에서 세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과 발맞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다른 방법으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어, 돌아오는 토요일이 되면 이제 종강 예배를 드리면서 일 학기가 마무리되는데요. 무더운 여름을 맞이하며 어, 여러분들께서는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시, 세우고 계십니까? 어, 이번 여름 다시 한번 말씀과 기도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이 이야기처럼 우리 앞에 놓여진 고난과 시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믿음으로 승리함을 다시 한번 결단하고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특별히 이번 여름을 통하여서 우리 교육부서의 또 여름 성경학교, 또 여름 수련회의 주제가 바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라입니다. 우리가 이 주제가 그들의 주제가 아니라 우리의 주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들에게도 이 말씀이 세상을 감당할 수 있는 방법이 되기를, 이 말씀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열쇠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